침상 공간에는 와, 시원한 사이즈의 사십삼 인치 스마트 TV가 기본 옵션입니다. 공기 난방이 가능한 에바스페커의 디투가 제공되고 바닥 난방이 가능한 디파이브가 제공됩니다. 메인 침상 공간에 두 명, 총 육 인이 취침 가능합니다. 네. 우와. 와, 진짜 넓어요. 실장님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요?
네.
오늘부터 캠박스 최초 공개 특집 육 인 승차, 육 인 취침, 모든 가전, 티비부터 냉장고까지 듀얼로 두 개씩, 인산철 천이백 암페어는 기본, 인버터도 사 킬로와트, 사 킬로와트 합쳐서 팔 킬로와트로 기본, 물론 아이오티까지 기본. 국내 최초로 공개되는 기함급 모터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시은입니다. 김앤김 캠핑카의 캠박스가 찾아왔는데요. 오늘 런칭 후 최초로 공개하는 기함급 모터홈 수시아 S 플러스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런칭 기념 일곱 대 한정 삼백만 원 할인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캠박스에서 최초로 공개하는 설비들이 정말 많은데요. 캠즈님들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수시아 S 플러스의 장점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바로 실내 레이아웃입니다. 자, 캠즈님들 일단 한번 보세요. 와, 깔끔하고 모던한 실내 공간. 제가 오프닝에서 육 인 탑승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일 열에 두 명, 이 열에도 두 명, 반대쪽 삼 열에도 두 명, 총 육 인이 탑승 가능합니다. 육 인 취침까지 가능한데요. 벙커 침대에 두 명, 이 공간을 침상으로 변환하면 두 명, 메인 침상 공간에 두 명, 총 육 인이 취침 가능합니다. 그리고 캠즈님들, 김앤김 캠핑카가 이 조명, 무드 맛집인 거 아시죠? 기존의 수시아와 수시아 S에서는 곡선의 라인 조명으로 정말 인기가 핫했는데요. 이번에 새로 런칭한 수시아 S 플러스는 직선의 조명을 살려 좀 더 무드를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실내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아이보리와 우드, 그리고 조명까지 따뜻한 느낌으로 요즘 트렌디한 무드를 반영했습니다. 그리고 가구 한번 보실까요, 캠즈님들? 무광의 도장 가구로 와, 여심 저격하는 깔끔함. 자세히 봐도 마감과 퀄리티가 정말 돋보입니다. 지금 전시 차량에는 없지만 출고 차량에는 무선 충전도 가능한 전기 콘센트가 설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바로 모든 가전 듀얼로 두 개씩. 놀라지 마세요. 심지어 TV는 세 대가 기본입니다. 티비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거실 공간에 한 대, 침실 공간에 한 대, 외부 공간에 한 대. 캠즈님들, 거실 공간에 티비가 안 보이시죠? 바로 빌트인 되어 있는데요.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버튼만 누르면 쭉 올라옵니다. 침상 공간에는 와, 시원한 사이즈의 사십삼 인치 스마트 티비가 기본 옵션입니다. 외부에서도 편하게 볼 수 있는 엘지의 스마트 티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제가 듀얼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옆에 외부에 냉장고 한 대, 전자레인지 한 대, 실내에도 전자레인지 한 대, 백칠십 리터의 냉장고 한 대, 두 대씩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주방 공간도 실내와 외부에 두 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심지어 인덕션도 총 두 대가 제공이 되는데요. 실내에 한 대, 보이는 것처럼 야외에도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싱크대 수전도 두 개씩인 거 확인하셨죠? 보일러도 두 대가 제공되는데요. 공기 난방이 가능한 에바스페커의 디 투가 제공되고 바닥 난방이 가능한 디 파이브가 제공됩니다. 수시아의 세 번째 장점, 바로 전기 설비입니다. 인산철 배터리 천이백 암페어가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천팔백까지 증설 가능합니다. 제 머리 위에 태양광도 꾹꾹 눌러 담아 천이백 와트가 기본 제공됩니다. 인버터도 사 킬로와트, 사 킬로와트 한 대씩 총 팔 킬로와트가 기본 제공됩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수시아 S 플러스의 장점 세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이사님을 모시고 김앤김의 수시아 S 플러스 런칭 기념 프로모션과 전시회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엄청 큰 미국 카라반에도 칠백급의 유럽 카라반에도 더 편한 전동 mover, 트레일러 valet 알브이알 시리즈, 전 세계에서 최고로 가성비 있게 미국과 한국 판매점에서 사후 관리까지.
이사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앤김캠핑카 김지현 이사입니다.
와, 캠박스에 진짜 오랜만에 출연을 해주셨어요.
네네.
신제품을 드디어 예, 출시하셨네요.
네, 개발 기간이 한 일 년 정도 됐고요. 그래서 지금 인사를 오랜만에 드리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런칭 기념으로 프로모션까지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네네. 어, 지금 저희가 이제 출시 기념으로, 어, 일곱 대 한정으로 지금 일억 사천에 삼백만 원 할인해서 프로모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 그럼 이사님, 부가세, 개소세, 교육세 다 포함인가요?
네네. 네, 부가세, 개소세 전부 교육세까지 다 포함입니다.
그리고 수시아 S 플러스 출시 기념으로 특별한 전시 일정도 있으시다고요?
네네. 네, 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대구 엑스코에서 전시 일정이 있습니다.
캠즈님들, 캠핑카 실물과 화면이랑 많이 다른 거 아시죠? 일정이 가능하신 분들은 꼭 방문하셔서 확인 부탁드릴게요. 네, 이사님, 그리고 제가 이제 실장님 모시고 좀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수시아 S 플러스 어떤 점을 강조하시고 싶으세요?
네네. 네네. 어, 지금 안쪽에 들어가셔서 인테리어 쪽도 한번 유심히 한번 둘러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전기 쪽 관련해서도 한번 자세히 보시면 뭐 만족도가 상당히 높, 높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잘 참고하겠습니다.
네네.
네, 실장님, 저희 캠박스에서 이백 호 기반의 이제 C클래스 모터홈 오랜만에 리뷰를 하잖아요.
네. 네네네.
네, 이백 호 베이스 차량부터 저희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이백 호는 기본적으로 칠 톤 이상의 화물차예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튼튼하고 안전하겠죠.
네.
거기다가 지금 이 뉴데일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팔 단 자동 미션이 달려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뭐 횡풍 어시스트, 차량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뭐 어댑티브 크루즈, 뭐 기본적으로 그 안전에 대한 서비스 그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고요.
음. 방지. 오. 네, 네, 이백 호 차가 큰 만큼 복륜으로 바퀴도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승용차랑 화물차의 가장 큰 차이점이 화물차는 이제 짐을 싣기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뒷바퀴를 보면 알겠지만 복륜으로 되어 있어요. 복륜으로 되어 있으니까 지금 여기에 캐빈에 정말 많은 설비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이 설비가 무겁게 들어가 있을수록 차가 위험해질 수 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칠 톤 이상의 화물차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바람이 좀 많이 불더라도 안전하게 운행이 가능한 거죠.
어, 이백 호라서 그런지 정말 벙커부터 압도적인 느낌이더라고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차가 이백 호 이제 큰 트럭이다 보니까 더 큰 걸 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이제 보실 텐데, 일단 벙커부터 보시면 벙커가 상당히 커요.
맞아요.
이제 시은 씨가 아까 들어가서 이제 내부도 좀 보셨겠지만 넓은 벙커 때문에 들어가서 눕는데도 이제 공간감이 좋고요. 앞쪽에 보면 차폭등으로 양쪽에 라이트가 달려 있는데 상당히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죠.
네, 그럼 실장님, 조수석 측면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가 제일 먼저 보이는 거는 요거죠. 사이드 미러. 순정으로도 이제 안전하게 운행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살펴보실 부분이 요 지알피 부분인데, 지알피 부분이 사십이 밀리미터 두께로 단열이 이제 빵빵하게 되어 있다라는 점을 이제 꼽을 수가 있죠.
음. 오. 그리고 카라반 창도 측면에 세 개로 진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네, 캠박스에서 많이 설명을 했지만 이 카라반 창이 차의 가격이 이렇게 창이 많잖아요. 요 창이 가격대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전부 다 옵션인데 기본적으로 뭐 썬팅이 돼 있는 요 블랙 코팅, 그 다음에 이제 안쪽이 좀 볼록하게 튀어나와서 바깥쪽은 이렇게 깨끗하게 보이는 거.
네, 그렇죠.
그리고 열 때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열리잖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플랫 타입이어가지고 그냥 밀, 미는 순간 그 자리에서 고정이 돼요.
오. 아.
그것도 이제 가격대가 있는 카라반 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는 그게 다 들어있는 창입니다.
고급 카라반 창.
그렇죠.
그리고 출입문 왼쪽으로 전기 아울렛, 외부 샤워기 이렇게 아울렛이 있고요.
네, 김앤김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이 외부 주방이 제일 많이 눈에 띄는 부분이고 이전에 수시아 캠핑카에서도 가장 눈에 띄었던 부분이잖아요.
음, 맞아요. 네.
물론 특허 출원 중인 걸로 알고 있고요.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덕션도 있고 수전도 있고 TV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잖아요. 이 많은 전기를 듀얼로 설치를 하셨어요. 인버터가 듀얼로 나뉘어져 있어서 안에서 쓰고 밖에서 쓰는 것 때문에 팔 킬로그램짜리 하나 물리면 아무래도 이제 과부하가 걸릴 수도 있거든요.
오, 맞아요. 음.
근데 요게 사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전기를 안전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게 또 큰 특징이죠.
그리고 위쪽으로 사 점 오 미터의 어닝과 밑으로 어닝 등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장님, 이베코 기반이라서 그런지 적재 공간도 정말, 어, 넉넉해요.
네, 기본적으로 후면 고정 침상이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후면 하부 공간의 적재 공간이 크다는 게 장점인데요.
네.
이베코는 차도 크기 때문에 이 공간이 훨씬 더 활용도가 높고, 어, 이 바닥 같은 경우에 알루미늄 패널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안에 조명까지 돼 있고, 심지어 관통형이어서 아주 활용을 편하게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후면 공간인데 저기 투 채널 블랙박스가 기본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실내에서 이제 보실 수가 있고, 또 원하시면 포 채널로 업그레이드 하실 수도 있어요.
네, 반대 측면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한번 볼까요? 여기 화장실.
화장실 외부 카트리지 같은 경우에도 에스오지 시스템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복륜 타이어.
위에 보니까 화장실 카라반 창도 있는 것 같아요.
네, 화장실도 되게 그 고급 카라반창 그대로 적용을 하셨고요.
네.
좀 더 앞으로 가면 외부 전원 인입구, 그리고 여기가 전기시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외부 벤트 이렇게 열려 있죠.
한 바퀴 쭉 둘러봤는데 데칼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한 바퀴 돌았는데 이 차량은 사실 전시 차량이잖아요.
그렇죠.
출고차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들었어요.
네, 그 중에 하나가 지금 그 김앤김 차의 가장 큰 특징이 외부 주방은 이제 어닝을 펴시고 또 별도로 어닝 룸 텐트를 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쪽을 완전히 집처럼 쓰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 좀 추울 수 있잖아요.
음, 겨울은 춥죠.
그래서 난로를 가져다 놓기도 하는데, 이 차는 보일러가 두 개 들어있다고 했죠.
그렇죠. 티 투, 티 파이브.
네, 공기난방 기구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바깥쪽에 토출구를 하나 더 뚫으면 이 공간을 또 덮일 수 있는 기능을 할 수 있겠죠.
오. 실장님, 이제 실내 공간으로 이동해서 더 얘기 나눠볼까요?
네, 들어갈 때 보면 요 전동 장 발판, 요것도 중요하죠.
오, 맞아요.
시은 씨가 켜줄래요?
네. 네, 실장님, 저희가 실내로 이동을 했는데 와, 저는 진짜 이 인테리어에 반했습니다. 실장님은 보시기에 어떠세요?
도장으로 되어 있는 가구가 제일 고가의 가구라는 거 아실 거예요.
네.
그런데 지금 이 안에들 보면은 요 가구의 양이 되게 많아요. 그럼 이제 자칫 이제 무거워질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이 무게를 견딜 수 있기에 제일 좋은 나무가 포플러 나무예요. 근데 포플러 나무도 중국산이 있고 이태리산이 있어요.
오. 아.
근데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이 차에 들어있는 나무는 이태리산 포플러 나무를 사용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아이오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 한번 실장님과 함께 아이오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 차의 아이오티는 또 하나 큰 특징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오.
가장 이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이게 뭐 블루투스로 연결이 될 수도 있고 와이파이로 연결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일정 거리 이상 떨어지면 조작을 할 수가 없겠죠.
그렇죠.
그런데 얘가 기본적으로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에 앉아서도 조명을 껐다 켜실 수가 있고, 뭐 냉난방 조절을 하실 수도 있고, 또 하나 이제 청수, 오수 탱크의 양도 체크를 할 수가 있고, 배터리가 얼마나 지금 남아 있는지 체크도 가능하다라는 거 굉장히 편리하겠죠.
아. 그러니까 원격 아이오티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제가 또 벙커 공간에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니까 이 수시아 S 플러스의 이 조명, 이 직선 느낌이 정말 깔끔하고 모던해요.
네, 이 화이트 가구를 더 빛나게 하는 게 사실은 조명이 한몫하고 있는 거예요.
음, 총 육 인 취침 중에 여기 벙커 공간 두 명, 저희가 방금 앉아있던 이 거실 공간도 침상으로 변환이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한번 변환을 해볼까 봐요. 어, 실장님, 침상 변환을 한 걸 보니까 두 명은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 같은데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지금 이쪽에서 이쪽까지가 이제 천오백 정도 되는 거고요.
음. 네.
지금 이쪽에서 저쪽까지가 이제 천구백 정도 되니까 성인 두 명이서 주무시는데 부족함 없는 사이즈가 되죠.
아. 네, 실장님 이제 주방 공간과 화장실 소개해 드릴 건데, 와, 이백 호라서 그런지 주방 상판이 정말 널찍합니다.
네네. 네, 차가 이 미터 삼십이에요. 폭이 이 미터 삼십이라는 폭이 이 공간을 그렇게 보이게도 하고, 하고 그 다음에 주방 공간을 또 넓게 뽑을 수 있는 이유기도 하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일 톤 트럭에다가 이 정도 주방을 뽑으면요, 우리 둘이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서 있어야 돼요.
안 되죠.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될 때도 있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인테리어, 이 원목 느낌이요. 너무 좋아요.
네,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 인테리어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이는 게 저 앞에 보였던 이제 빌트인 되는 TV 상판도 원목, 그리고 여기 테이블도 원목, 그리고 여기 싱크대도 원목, 이쪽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윗판은 원목이에요.
음. 주방 상판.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옆으로 보이는 부분 화이트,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다 원목으로 만들어 놓으셔서 디자인적으로도 일체감이 있고 또 예쁘죠.
너무 예뻐요. 여심 저격이야.
네,
원래 공간 인테리어에서도 요즘 무몰딩 같은 거 유명하잖아요. 다 숨겨져 있는 게 굉장히 이제 유행인데 이 인테리어가 이제 가구도 손잡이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쪽을 보시면 여기 옷장이 길쭉하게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이 옷장이 상당히 중요한 게 이제 어, 큰 캠핑카가 있으면 사람들을 좀 초대할 일도 있거든요. 그럴 때 특히 겨울 같은데 어, 패딩이 굉장히 여기저기 굴러다녀서 일반적으로 제가 알고 있기로는 벙커에다가 다 집어 던져놔요.
패딩.
이불도 저쪽에 많이 들어가 있고. 그런데 그 패딩은 외부에서 놀다가 들어온 패딩이기 때문에 저기는 침상 공간이잖아요. 그런데 들어가는 게 상당히 좋지 않거든요.
찝찝하죠?
그런데 이렇게 길쭉한 공간이 있다 그러면 음. 패딩을 깨끗하게 넣고 깔끔하게 손님들을 초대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네, 이제 화장실 공간을 소개해 드릴 건데, 어, 저 화장실도 이 실내와 똑같이 뭔가 무드랑 톤이 맞아요.
네, 디자인도 그렇게 만들었고요. 이제 고정식 변기 뒤쪽에 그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이제 타입으로 설치를 하셨고, 그 다음에 옆면에 벽면이 굉장히 특이한데 조그만 조각의 데코 타일로 이제 작업을 하셨어요. 그래서 상당히 멋스럽고 이제 좁은 부분을 이제 넓게 보이는 이제 시각적 효과가 있고요. 자, 그리고 세면대를 보면 도기로 되어 있어요.
네.
도기로 되어 있으면 이제 긁히거나 이제 세균이 이제 들어갈 일이 없는 아주 깔끔한 위생적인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거울에 조명이 나오죠.
그리고 화장실에 바닥 난방 가능하다고요?
네, 샤워를 하는 공간이잖아요. 물이 묻으면 아무래도 이제 한기가 더 많이 느껴지실 텐데 여기는 바닥 난방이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어가지고 따뜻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죠.
네, 저희가 지금 이제 침상 공간으로 이동을 했는데 카라반 창도 두 개로 정말 크게 개방감이 좋게 되어 있고, 저는요 이거 TV 사십삼 인치 정말 거거익선이잖아요.
네,
정말 시원한 사이즈여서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벽면을 가득 채운 사십삼 인치 티비도 상당히 인상적이고요. 요렇게 창이 양쪽으로 뚫려 있어서 좀 문을 열면 침상 공간의 환기, 뭐 문 열었다 닫, 닫으면 바로 이제 공기가 순환이 돼서 환기가 될 거고요. 이 위에는 지금 수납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네.
사실은 여기에 있는 수납 공간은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수납 공간에 있는 그 수납을 꺼내기 위해서 여기 침상에 올라와야 되잖아요.
음,
그런데 이게 지금 수납 공간으로 돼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자리는 에어컨이 달려서 나갈 거니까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에어컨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기억해주세요. 네, 총 육 인 취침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벙커 두 명, 그 다음에 거실 공간에 두 명, 그 다음에 침상 공간 두 명인데 한번 저희가 사이즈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누워볼까요?
네.
네.
자.
우와. 와, 진짜 넓어요. 실장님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요?
네, 둘이서 이제 누우면 보통 한 사람 공간을 육십에서 칠십으로 잡으면 편한 공간이 나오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이 폭은 백오십이에요.
음.
그리고 길이가 이 미터 십이니까 사실은 뭐 대부분의 성인 남자 둘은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겠어요. 네, 실장님 저와 함께 이제 전반적인 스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청소 호수 제가 아직 말씀을 안 드렸어요. 실장님이 설명해 주세요.
네, 물이 나오는 곳이 총 세 군데예요. 화장실에도 나오고, 그리고 기본 주방에도 나오고, 외부 주방에도 나와요.
네.
그러면 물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쵸.
사백 리터가 들어가고요.
청수 사백 리터.
네, 오수는 삼백 리터가 들어가는데 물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제 관리가 또 필요하겠죠. 기본적으로 스테인리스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그 오염에는 강하고요.
음.
그 다음에 동파 방지 설비도 같이 되어 있어서 겨울에 물이 들어 있어도 얼지 않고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 중요한 부분입니다.
에이에스는 일 년이고, 그럼 에이에스는 어디서 받을 수 있죠?
네, 에이에스는 기본적으로 이제 수도권에서는 이제 김앤김 본사, 김포에 있는 본사로 오셔가지고 받으시면 되고요. 근데 뭐 김포에 사신다고 김포에서만 그 에이에스 날 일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지방에 놀러 가실 수도 있고 또 지방에서 구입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쵸. 네.
충청도 그리고 경상남북도에 또 협력업체에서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이 협력업체가요, 거의 가족같이 저희 전시 다니면 이제 대표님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얘기 나누는 모습을 보잖아요. 상당히 끈끈한 관계의 협력업체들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김앤김에서 이제 전시 일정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실장님께서 좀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네, 이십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대구에서 열리는 큰 전시가 있죠. 엑스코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대한민국 캠핑 대전.
그렇죠. 캠핑 대전에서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오월달, 유월달 킨텍스 벡스코에서 또 전시가 계속 이어지고 있으니까 아래쪽에 자막이 이제 표시가 될 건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챙겨서 찾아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까지 캠박스의 시은이었고요.
캠박스의 권순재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